신도시 아파트 분양 열기가 국가산업단지로 이어질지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일자리가 있는 곳에 실수요자와 투자자가 몰리는 것은 아파트 시장의 불문율로 통한다며 국가산단 분양시장을 낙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까지 이조 이백이십일억 원을 들여 조성할 대구 국가산단에는 차세대 전자통신과 첨단 기계, 미래형 자동차와 신재생 에너지, 로봇 산업, 첨단 섬유산업 업종이 입주할 예정으로 대구 경북권 생산 유발 효과 약 삼십오조 원, 부가가치 유발액 십조 원, 신규 고용 창출 십사만 명의 경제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가산단의 첫 민영 아파트가 될 반도 유보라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앞서 테크노폴리스에서는 백 퍼센트의 분양 성적을 둔 데다 반도건설이 지역에 보여준 애정이 회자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사월 달성 이 차 단지 공용택지를 계약한 반도건설 관계자는 대구 테크노폴리스에서 이미 산업과 연구시설이 공존하는 복합 신도시에 대한 비전이 입증됐으며 대구 국가산업단지의 비전은 더 클 것으로 전망했습니다.